안녕하세요. 경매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첫번째 부동산 대표 정현숙입니다. 오늘 물건은요, 경기도 광주 전원주택인데요. 주변에 공장 등 일자리가 많고 동네 자체가 양호한 곳이어서 공장 사장님 등 조용한 동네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인기 있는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반값 진행이고요. 먼저 위치입니다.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초월 톨게이트인데요. 초월 톨게이트까지 거리는 팔백팔십육 미터입니다. 위성사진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전체적으로는 전부 다 주변에 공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주택지는 거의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데가 전부 이렇게 푸릇푸릇한 것들이 공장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주택지는 별로 없고요. 여기 주택지를 이렇게 보시면 이제 조금 규모가 커요. 이렇게 한번 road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물건지는 요, 요 물건이거든요. 두 개가 쌍둥이처럼 되어 있는데 아마 같이 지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무도 많고 집의 연식은 한 이십오 년씩 정도 되었는데요. 집들이 규모가 꽤 크게 보이고요. 또 다른 쪽에 주택지가 요, 요런 데 보시면은 road view는 안 보이지만 요 위에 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그런 대로 규모가 있어요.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요 빌라가 좀 들어오고 있네요. 여기 빌라가 있고요. 좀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들이 좀 큼직하면서 좀 조용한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집들이 좀 큼직큼직하면서 사람들이 개성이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집들이 전부 나무가 꽂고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옆으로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원래부터 있었던 집 같고요. 이렇게 마당 같은 것들이 꽤 잘 되어 있는 요런 동네에 있는데 주변에 공장지대 많으면서도 물건지를 이제 한번 더 보게 되면요. 뒤에는 이렇게 나지막한 산이 있고요. 꽤 좀 안온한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기 집도 잘 갖고 놨고요. 뒤에 뭐 나만의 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정성 들여서 나무를 가꾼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의 육공사팔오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학동리 사사오 다시 이 번지입니다. 물건 종별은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백사십구 점 칠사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삼십구 점 팔일 평입니다. 강제 경매이고요. 감정가 사억 오천이백, 이만 이천팔백팔십 원입니다. 두 번 유찰되어서 사십구 퍼센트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억 이천백사십구만 천 원입니다. 삼 차 기일이고요. 이십오 년 이월 삼일인데요. 요 날짜에는 낙찰될 것 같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 토지 대금은 삼억 사천이백오십사만 원이고요. 건물은 일억 구백사십팔만 이천팔백팔십 원인데요. 토탈에서 사억 오천이백이만 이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일괄 매각이고요. 지상의 감나무와 반송 일곱 개에서 여덟 개도 매각에 포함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현황 보시게 되면은 토지 및 건물 주변에 소나무 및 정원수가 여러 그루 식재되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토지 감정 요양표를 보시게 되면은 주위에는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소규모 농장, 농경지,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라고 보여지고요. 뭐 특별하게는 없습니다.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그리고 주거형으로 이렇게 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계획관리라도 옛날 같으면 계획관리에 공장도 지을 수 있다 이러는데 요즘 좀 세분화된 것 같아요. 건물 감정평가 요양을 보시게 되면은 단독주택으로 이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벽돌 삭히 마감 내벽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시 창호 마감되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임차인 현황 보시게 되면 말소 기준권리가 이천십사 년도 일월 이십이일인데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일 날 전입하셨기 때문에 대항력도 없고 확정 배당도 없기 때문에, 어, 권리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점유관계 조사를 보시게 되면은 채무자와 다른 사람이 주민등록 등재가 되어 있다라고 봤을 때 채무자가 현재는 여기에 살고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등기부 현황 건물로 보시게 되면은 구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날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어 있고요. 십사 년도 일월 이십이일 날 말소 기준권리입니다. 사기 말소 기준권리고, 어, 임차인 또 이 이후에 입주하셨기 때문에 대항력도 없고요. 그리고 전부 다 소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 토지를 보시게 되면은 소유권은 구십구 년 오월 십일일 날 이전 매매가 되어 있고 말소 기준권리도 또한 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로 전부 다 말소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표를 보시게 되면요. 강제 경매이고요. 이천칠 년 칠월 이십일 날 건저당이 되어 있다는데 제가 등기상 증명서, 어, 좀 지난 걸 보니까 요거는 말소가 되어 있고 이천십사 년도가 매각, 매각 기준 권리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그리고 점유자 같은 경우에도 대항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 보시게 되면요, 주택이고요. 그리고 일 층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오래되어 있기 때문에 좀 수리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토지 계획 이용원을 보시게 되면은 개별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삼십만 구천백 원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인데요. 주거형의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집은 이렇게 전부 다 전원주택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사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평면도 보시게 되면요. 들어간 입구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현관입니다. 그리고 거실이고요. 여기에 어, 욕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여기가 욕실입니다. 거실에 현관 쪽에서 보시면은 욕실이 있고, 그 다음에 안방 있고 침실 있고 또 안쪽에 또 욕실이 있는데요. 아마 이 부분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은 또 별도로 이렇게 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은 총 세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전원주택지들이 뒤로 들어가서 이렇게 창고처럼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뒤에 발코니가 있고 주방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단지도 놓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식료품이라든지 창고처럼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공간이 굉장히 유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주변 시-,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요. 우리 물건의 위치는 요 물건입니다. 요 물건이고요. 이십일 년도에 사억 구천오백이 옆집에 팔렸어요. 대지와 연건평이 거의 비슷합니다. 요거는 이 층 건물인데요. 그리고 건물이 조금 연식이 더 좋지만 요 건물보다는 위치가 요 건물이 위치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시월 달에 지금 요 건물보다는 한 삼 점 이 배 정도 토지가 더 크거든요. 사억 오천에 거래된 이력이 있는데요. 요 물건 기준으로 요 물건을 계산하게 되면 한 토지 가격을 보면 한 삼분의 이 가격이고, 그렇게 계산했을 때는 한 삼억인데요. 아무래도 주택이 토지나 주택이 조금 더 작을 때는 가격이 더 받기 때문에 최근에 시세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최근 시세로 계산하게 되면 제 생각에는 한 삼억 사천에서 오천 정도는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현재는 반값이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경쟁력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요. 여기도 뒤에 이렇게 산이 있어요. 요게 원래 사월달 비슷한 크기예요. 이렇게 보시면 어, 이천 년도 우리 물건은 경매 물건은 천구백구십구 년도 물건이거든요. 백육십구 평이고 사십팔 평인데 지금 경매 물건은 백오십 평이 사십 평이잖아요. 요 물건으로 물건을 계산하게 되면은 한 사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일 년도에 비슷한 물건, 땅은 건물은 좀 작지만 삼억에 거래된 이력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이십이 년도에 구십구 년도식 조금 더 작습니다. 삼억 이천에 거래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가격 시세가 떨어졌다 하더라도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시세는 삼억 오천 이상은 충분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삼 차 길이 이월 오일인데요. 이억 이천백만 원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충분히 성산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네이버 시세를 보니까 요 물건의 일 층이 전원주택 전세로 해서 이억 오천의 전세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요 물건은 충분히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 정도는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갭 투자도 충분히 가능한 물건이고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산도, 나지막한 산도 있죠. 주변에 일자리 많죠. 이렇게 여기만 전원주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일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요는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투자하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광주 초월읍 전원주택이고요. 전원주택지로서는 쾌적함은 기본입니다. 일자리와 가까운 위치에 양호한 주택단지로 보이고요. 본 주택 뒤로는 아주 작은 산 또한 매력적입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감정가 대비 반값으로 진행되는 것 또한 매력적입니다. 전국적으로 거래량이 끊겨서 전국적으로는 가격 하향세임에도 불구하고요. 이 가격이면 충분히 가격 경쟁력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십오 년 된 주택이긴 하지만 외형적 조경으로 봤을 때 관리가 잘 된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단점으로는 당연히 수리가 필요해 보이고요. 이번 길에는 낙찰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광주 초월읍 학동리 전원주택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첫 번째 부동산에 의뢰를 해주시면 권리분석, 입찰대리, 명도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건물의 사진이고요. 여기가 정면인데 건물을 그 당시에 이십오 년 전에 지었을 때도 잘 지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거실 쪽인데 창문도 통창으로 해놨고요. 여기 안방 부분이고 여기가 들어가는 현관 부분입니다. 그리고 평수가 크지 않기 때문에 마당에 주차를 하는데 요 정도가 딱 관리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집 모양이고요. 옆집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 태양광을 올리셨나요? 무슨 그림은 그렇게 보이는데. 그리고 여기가 이제 들어가는 입구 도로입니다. 전봇대 있고요.
여기는 후문입니다. 후문에 테라스 달아놓고 사진에 보면은 베란다 뒤에 보면 테라스 공간 아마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창고로도 쓰고 뒤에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쓰는 것 같아요. 유리 창문을 넣어놓은 거 보면 여기도 후면 쪽인 것 같습니다. 정문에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이런 거는 좀 색칠을 하거나 좀 갈아야 되지 않을까. 전체적으로는 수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들어가는 입구의 대문이고요. 대문도 그 당시에 굉장히 신경 써서 지어놓은 대문 같습니다. 보시면은 요 물건인데요. 이 집하고 이 집하고는 거의 상동리처럼 되어 있고 차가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 서로 좀 협상을 해야 되고 요 노란 선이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 전체적으로 사진인데 여기 담, 담을 이렇게 예쁘게 놓고 나무도 이렇게 보면 잘 가꾼 흔적이 있습니다. 나무고요. 들어가는 입구고요. 참 예쁘죠. 옆집하고 이렇게 어떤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까 그 공간인 것 같네요. 아, 요 공간이 뒷공, <clears throat> 여기 약간 옆집하고 경계선에 여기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 같이 사용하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이런 공간이 있네요. 나무 모습이고 대문이고요. 그리고 대문.